일반 직장인들이 한 번쯤은 다 저자가 되기를 바라십니까?
무조건 저는 책을 썼으면 해요.
아.
쓰기 쉽거든요.
아, 네.
아니.
아니, 한 권 써보시고 어떻게 그런, 음,
지금이 두 번째, 이미 다 썼어요. 두 번째 책.
네. 어, 저자님한테만 쉬운 거 아니에요?
음,
아니, 아니.
<laughs> 너무.
정말 쉬워요.
그렇게 해서 혹시 만약에 쓰레기 같은 책이 나오면 어떡해요? <laughs> 모두가 한 권씩 써서?
왜 쉽냐면, 봐봐요.
네.
무엇에 대해 쓸 것인가는 예스이십사 가서 찾아보시고, 글 쓸 것인가 찾으면 거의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네.
채워 넣을 건요. 네이버에 상세 검색에 가보면 거기 다 있어요. 상세 검색에 가가지고 칼럼을 찾으세요. 칼럼.
음,
칼럼에 그 주제, 그러니까 주제어를 넣으시고 글의 종류는 칼럼을 클릭하세요.
네.
뭐 기사나 이런 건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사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아, 그래요?
칼럼을 하면 그 안에 내용들이 다 있어요.
네.
네.
그거를 약간 변형만 시키면 돼요.
어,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명색이 대통령의 글쓰기 이 책 내셨는데.
<laughs> 아니, 그건요.
네.
글은 자기 생각이고 생각은 그 삶이잖아요. 자기 삶이잖아요.
네.
네.
제가 정말 그렇게 살아왔어요.
어머나. <laughs> 정말.
그, 이제 저자님도 그 전에 직장에 다닐 때는 이런 생각 전혀 안 하셨잖아요. 책, 뭐, 책을 저자가 돼야 되는데, 글을 써야 된다.
그럼요.
근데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왜 글을 써야 되는지, 왜 책을 써야 되는지 지금 막 얘기를 하시지만 아직 감동도 미치지를
음.
책을 제가 써보니까, 그러니까 글을, 첫 번째는 글을 정말 쓰고 싶은 사람은 책을 목표로 쓰면요, 글쓰기가 확실히 늘고요.
못할, 예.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
두 번째로 저도 이걸 써보니까, 아, 내가 그 내 인생에 빈 곳이 어딘지를 알겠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아,
어.
여러분들이 자기 인생에 대해 쓰려면 목차를 대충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 나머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가 대충 나와요. <laughs> 빈 곳이 나오니까.
어.
또 자기가 전문 분야, 자기 분야의 책을 쓰고 싶으신 분은
아, 좋은 말씀이네요. 네.
네.
쓸거리가 과연 내가 이 분야의 책을 쓸 때 어떤 내용으로 쓸 건지 그것도 역시 목차를 잡아보세요. 그러면 쓸 말이 정말 없으면 그거는 지금부터 열심히 사셔야 돼요.
네.
더 공부하시고 그
음, 네.
네.
분야에 연마를 하셔야 되는 거고, 또 뭐 대충 나오는데 이 부분이 좀 부족하다 하면 그거 앞으로 열심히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책을 쓰려고 마음먹는 순간 정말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음.
음,
어, 그 책 제목 중에 이제, 이제 소제목 중에 이게 있었어요. 왕관을 쓰려는 자 글을 써라.
음,
네.
예, 이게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는데,
이거요. 그 왕관을 쓰려는 자 지금 어디서 표절한 거고요.
네.
드라마 제목인가? 그렇고 제 거의 대부분은 표절이에요. <laughs> 근데 저 뜻은 정말 리더가 되려면요.
네.
네.
글을 안 쓰고 리더가 될 생각 하지 마셔야 돼요.
네. 왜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리더는 말하는 사람이에요. 김대, 김대중 대통령이 그러셨어요. 먼저 말하는 사람이 리더다.
음,
어, 어,
리더가 복잡한 게 아니다. 어려, 먼저 말하는 사람이 리더다.
음,
그러니까 말을 하려면 글을 써야 돼요.
어, 네. 어,
음,
그래서 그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이 그러셨죠. 글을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 못하는 사람이 리더라고 국회의원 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은 한심하다.
음, 음, 어,
보좌관이 글 다 써주고 가서 읽고.
음,
그러니까 바빠서 못 쓰는 거하고 자기가 못 써서 못 쓰는 건 달라요.
무슨, 무슨,
음,
바빠서 못 쓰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지만 그러면 글을 볼 줄 알아도 알아야죠.
음,
네.
밑에서 바빠서 누가 써오면
네.
음, 네,
고칠 줄 알아도 알아야죠. 이제 그런 사람, 그, 그게 안 되는 사람이
네.
네,
저렇게 왕관을 쓰려고 그러면 나라가
네, 네.
네.
엉뚱한 데로 가죠.
그러면 리더는 글을 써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냥 글만 쓰면 되는 겁니까? 리더의 글이란 어떤 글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리더, 그러니까 글 안에 아까도 언행일치 뭐
네.
예.
얘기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이라고 생각 들어요.
진정성.
가장 좋은 글은 정말 진정성 있는 글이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기의 진심이 담긴 글이다.
네.
자기 안에 생각을 음, 그대로 담아낸 글이다.
네.
네.
그렇게 봤을 때는 좋은 글을 쓰려면
네.
인생을, 예.
정말 누가 그러더라고요. 좋은 글 쓰려면 어떻게 잘 살아야죠.
예, 맞아요.
예, 뭐 위대한 삶을 살아라 이런 말씀도
음,
잘 살아야
들었거든요. 네.
네.
좋은 글을 쓰죠.
네.
네.
그 간디 그 묘비명에
네.
네.
그 나의 삶이 나의 메시지다. 그러니까 내 메시지가 궁금하면 내 삶을 들여다봐라.
어, 어,
음,
그 얼마나 멋있는 말이에요.
야.
얼마나 자신 있는 소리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님도 사람 뽑을 때 이력서 안 봤어요.
네.
이력서 같으면 지 잘 먹고 잘 사는 기록을,
어, 아, 그랬습니까? 네, 아,
네.
아니 좋은 대학 나와서
음,
네.
좋은 데서 호의호식하고 그동안 잘 살아온 기록을 내가 왜 보냐.
네.
글을 가져와라. 그 사람이 쓴 글을.
아, 그래요?
음,
유신 때 팔십 년대에 어디 기고한 글, 책 쓴 글, 논문 그걸
어,
음,
가져와라. 난 그걸 보고 싶다.
네.
그게 그 사람이다.
네.
와,
이력서는 아무 의미 없는 거다.
네.
네.
행정고시 언제 돼가지고 뭐하고 뭐하고.
음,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성장을 한다고 들었는데 이제 어떤 방법을 통해서 무엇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아 진짜 어려운 질문. 저 아니 저도 또 이제 그 저도 성장을 아직 지금 못하고 있어가지고, 어, 근데 뭐 그냥 답변을 해야 되니까 말씀을 드리면, 그, 이런 아프고, 그러니까 몸이 아픈 게 아니고 정신적으로 아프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니까 고난과 아픔, 뭐 교과서적인 답이지만 그런 것들이 성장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생각이 이렇게 쑥쑥 크는 것 같아요.
네.
전혀 다른 단계로, 그러니까 업데이트 되는 게 아니고 업그레이드 되는 것은 주로 실패하고 좌절하고 고통받고 이랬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려움 있을 때 이게 있으면, 아, 이게 좀 한번 크려고, 한번 level up 하려고 이게 주는 그런 건가 보다.
어,
그런, 그거는 김대중 대통령님이 항상 그, 그런 얘기하시고, 그런 시련이 사람을 이렇게
네. 네.
키운다고. 예.
성장시킨다는데, 그분은 정말 그런 걸 통해서 큰 사람이 되셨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이 글쓰기가, 글이 정말 치유의 효과가 있다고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그러시는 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걸 어려움을 그대로 적고, 어, 뭐 그러면서 이렇게 그때그때 그 어려움도 이겨내고 그거를 성찰하면서 또 성장하고 그러셨다고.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이런 답변하는 사람이 제일 얄밉죠.